이천이십일 지남 박소현 한국화 개인전 수묵 구맹도 등호 이십일까지 갤러리화인. 수묵화의 정신과 기법을 여러 각도에서 변주해서 모색하는 작가의 신작 십오 점. 이번 전시에서 갈매기 모습을 유희적 수묵화 기법으로 접근해서 보여준다. 영오일칠사일오팔육칠 김영진 개인전 WAVELET 일까지 갤러리 이아디 부산. 표면의 스크래치와 노이즈 등 텍스처, 흑과 백, 형태와 색채, 콜라주와 데콜라주 등을 통해 고뇌하면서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인간의 속내를 표현했다. 금혜원 사진전 Scene 일까지 BMW 포토스페이스. 대도시 속 장소들의 공백을 들여다본 작품. 버려지고 본래 기능을 상실한 공간들에 남겨진 과거의 흔적들을 차분하게 카메라로 기록했다. 영오일칠구이일육삼공 오혜영 이 년 전 등호 이십일일까지 신세계갤러리, 신세계 센텀시티점. 패션, 디자인, 미술 교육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한 작가가 십이지신을 모티브로 한 작품 육십오 점을 선보인다. 영오일칠사오일오공오 이천이십일 비온후 달력 원화전 소, 묘 등호 이십칠일까지 전시공간 보다. 공동환, 김범수, 김경화, 박성욱, 박재현, 이성경 작가의 달력원화를 전시한다. 모노크롬 회화전 등호 이십팔일까지 데이트 갤러리. 프랑스 마르세유 출신의 화가 티모테 탈라드의 전시. 독특한 색감의 단색화에서 보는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색의 변화를 발견할 수 있다. 영오일칠오팔구팔사오 이정동 개인전 사라진 형태들 등호 삼월 이십일까지 오픈스페이스 배. 시작도 끝도 알 수 없는 연결에 매개를 이음이라 이름 짓고 다양한 매체로 드로잉을 표현했다. 작가는 선을 정과 덩어리로 확장시키고 분명한 형태의 구상이 아닌 손으로 만져지는 감각으로 선을 해석한다. 영오일칠사오이공일 김남표 개인전 The Melorize Meditation, 회화적 묵상 등호 삼월 이십일일까지 뮤지엄 다 이 층 기획전시실. 작가는 사물의 느낌과 형태가 갖는 순간적인 연상을 초현실적 풍경으로 연출한다. 회화 십 점과 미디어, 유라색 작품 등 연도별 대표작을 선보인다. 영오일칠삼일삼삼공이.
까치까치 설날전 등호 삼월 삼십일까지 예전원. 보자기 작가 김수정 작가의 개인전. 전통 보자기를 캔버스에 붙이고 아크릴 물감으로 붓터치를 살린 색감을 더했다. 영오일칠오사팔칠일칠. 불교의 바닷길 등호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립해양박물관. 해양과 관련된 불교유산을 모두 삼 부로 구성해 전시한다. 칠십육 건 백십구 점의 자료 전시. 영오일삼공구일팔오삼. 리, 와치, 영도, 다시 바라보기 삼월 삼십일일까지 영도 놀이마루 와치 갤러리. 김상호, 설치, 김수연, 회화, 김현명, 비디오, 김희종, 목공 설치, 노철민, 목공 설치, 변대용, 조각, 손몽주, 설치, 왕덕경, 설치, 이진희, 회화, 장우진, 사진, 정미경, 회화, 작가 초대전. 곰곰이보다 나를 찾아 떠나는 백일 여행 등호 오월 구일까지 부산도서관. 변대용 작가의 전시. 인간의 일상적 모습을 닮은 곰 조각들에서 관람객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다. 영오일 삼일공오사칠공. 기획전 비너스의 진화 등호 칠월 삼십일일까지 레디움아트센터. 고전 명화 속 비너스를 아르망, 벤 보티에, 소스노, 모야, 본느푸아, 벤 슬롯 등 여덟 명의 현대 미술가들이 소환해서 작품으로 보여준다. 영오일칠사사일일육공.